워턴은 나무 사이사이를 누비고 덤불 밑을 휙휙 스쳐서 번개처럼 바위 옆을 지나갔습니다. 워턴은 조그만 로켓처럼 골짜기를 따라 슉슉 달렸어요. 숲을 거의 벗어날 무렵 워턴의 뒤에서 하얀 눈 위로 시커먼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그 그림자는 워턴의 뒤를 바짝 쫓아오고 있었습니다. 워턴은 제발 자신의 짐작이 틀리기를 바라며 위를 쳐다보았습니다. 하지만 워턴의 짐작대로였습니다. 머리 바로 위에서 올빼미 한 마리가 널쩍한 날개를 쫙 펼치고 소리 없이 날면서 등잔불 같은 노란 눈동자로 워턴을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올빼미는 힘도 들이지 않고 유유히 떠있는 것 같았습니다. 워턴은 겁에 질려 올빼미한테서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눈길을 돌렸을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오래된 돌담이 불쑥 나타난 거예요. 워턴은 돌아설 겨를도 없이 돌담을 들이받고 말았습니다. 그리고는 스키에서 뛰어나와 담을 따라 떼굴떼굴 구르다가 눈 속에 처박히고 말았습니다. 워턴은 눈가에 묻은 눈을 털어냈습니다. 바로 그때 통나무 위에서 아까 올빼미가 워턴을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두꺼운 옷 속에 있는 게 두꺼비 맞니? 올빼미가 말했어요. 응, 맞아. 워턴이 대답했어요. 지금은 한겨울인데 뭘 하고 있니? 툴리아 고모 댁에 가는 길이야. 이젠 우리 집에 가야겠다. 다음 주 화요일까지 있어줘야겠어. 워턴은 달아나려 했지만 한쪽 발을 심하게 다쳐서 꼼짝할 수 없었어요. 한 발, 두 발, 올빼미가 천천히 다가왔습니다. 워턴은 눈을 꼭 감았습니다. 그때 어디선가 속삭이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워턴은 얼른 주위를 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눈가루가 돌담 구멍에서 훅훅 뿜어져 나오고 있었을 뿐 주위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았습니다. 마침내 올빼미의 단단한 발톱이 워턴을 움켜잡았습니다. 다음 순간 날갯짓 소리가 들리고 워턴의 몸이 두둥실 떠올랐습니다. 하늘 높이 올라갈수록 숲속의 공기가 점점 차가워졌습니다. 워턴은 갑자기 올빼미의 집으로 끌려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 밑으로 푸른 상록수들이 두터운 양탄자처럼 펼쳐져 있었습니다. 올빼미는 소리 없이 빠르게 날아갔습니다.
겨울 해가 저문 지도 한참이 지났습니다. 워터는 유난히 가지가 넓게 뻗어 있는 참나무 쪽으로 끌려가고 있었습니다. 올빼미는 뒤얽힌 참나무 가지들을 단숨에 헤치고 나무 꼭대기에 난 구멍으로 들어갔습니다. 구멍 속은 어둡고 퀴퀴했습니다. 올빼미는 워턴을 구석에 내려놓고 뒤로 물러섰습니다. 그리고는 워턴을 뚫어지게 바라보며 물었어요. 이름이 뭐야? 워턴. 워턴? 그럼 워티라고 부르겠다. 아무래도 좋아. 그래, 그거 참 안됐군, 워티. 워턴은 간신히 용기를 내어 올빼미를 똑바로 쳐다보았습니다. 나를 잡아먹을 거야? 올빼미는 노란 눈을 둥그렇게 떴습니다. 잡아먹을 거냐고? 두말하면 잔소리지. 그러고는 방을 가로질러 갔습니다. 맞은편 벽에는 커다란 달력이 걸려 있었습니다. 올빼미가 그 달력을 가리켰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알아? 워터는 달력을 찬찬히 들여다보았습니다. 신나는 사계절 숲속이라고 쓰여 있는데? 아니야, 내 말은 그게 아니야. 넌 좀 멍청하구나. 6밤만 자면 다음 주 화요일이잖아? 그런데 그날이 바로 내 생일이란 말씀이야? 한겨울에 두꺼비를 잡았으니 난 뜻밖의 아주 특별한 생일 선물을 얻은 셈이지. 그러니까 워티, 그날까지는 내 맘대로 해도 돼? 네 발을 보니까 도망칠 염려도 없겠다. 게다가 넌 절대로 이 나무에서 못 내려갈걸? 워터는 자기 발을 내려다보았습니다. 발이 퉁퉁 부어서 보통 때보다 2배는 커 보였습니다. 워터는 땅이 꺼져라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위를 힐끗 둘러보았습니다. 올빼미가 말했습니다. 말해봐, 워티. 우리 집이 어때? 워터는 다시 한번 주위를 둘러보고는 코를 실룩거리고 나서 눈을 깜빡였습니다. 응, 어떠냐니까? 끔찍해. 나 같으면 이런 데서 살지 않을 거야. 걱정 마. 넌 여기서 오래 살지도 못할 테니까. 여기 있는 동안만이라도 편하게 있고 싶어. 나 촛불 좀 켜도 돼? 집안이 너무 썰렁해. 썰렁하다고? 우리 집이? 맘대로 해. 난 아무래도 좋으니까. 워터는 배낭을 뒤져 양초 2개를 꺼냈어요. 방 안에 촛불이 환히 밝혀지자 기분이 한결 나아졌습니다. 워터는 자기가 앉은 주위를 구석구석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명랑한 성격을 타고난 워터는 콧노래까지 흥얼거렸습니다. 올빼미는 도저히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워티, 내가 다음 주 화요일에 잡아먹겠다고 한 말을 못 들었어?
들었어. 올빼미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습니다. 워터는 구석에서 계속 꼼지락거렸습니다. 그러더니 잠시 후 올빼미를 돌아보고는 이름이 뭐야? 하고 물었습니다. 몰라, 그런 거 없어. 그럼 친구들이 뭐라고 부르는데? 난 친구 없어. 참 안 됐구나. 그러자 올빼미는 퉁명스럽게 말했습니다. 아니, 참 안 되지 않았어. 난 친구 따윈 필요 없어. 그딴 거 사귀고 싶지도 않아. 그러니까 이제 제발 조용히 해. 워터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조금 있다가 또다시 말을 걸었습니다. 만약에 내 이름이 있다면 뭐가 좋을 것 같아? 올빼미는 당황스러웠습니다. 올빼미는 이제껏 남들하고 이야기를 나눠본 적이 거의 없었으니까요. 자기 집에서야 말할 것도 없었지요. 올빼미는 띄엄띄엄 말했습니다. 만약에 이름이 있다면, 만약에 내 이름이 있다면 나는 조지가 좋겠다. 아하, 그거 참 멋진 이름인데? 워터는 이렇게 말하고 다시 방안을 정리했습니다. 올빼미는 졸음이 쏟아졌습니다. 그래서 깃털을 부스스 세우고 눈을 감았지요. 막 잠이 들려는 순간 워턴이 불렀습니다. 이봐 조지! 올빼미는 눈을 번쩍 떴습니다. 나 말이야? 응, 차 끓여도 돼? 내 맘대로 해. 올빼미는 얼떨결에 대답했습니다. 워터는 배낭에서 이것저것을 꺼내 차를 끓이기 시작했습니다. 차가 끓는 동안 워터는 폭신폭신한 실내화를 신고 가장 좋아하는 털 잠옷을 걸쳤습니다. 잠시 후 주전자에서 김이 모락모락 났습니다. 다 됐다, 조지. 뭐가? 올빼미는 졸음에 겨워 퉁명스럽게 말했습니다. 차 말이야. 마시기 싫어. 벌써 따라놨는걸? 아, 알았어. 올빼미는 귀찮다는 듯이 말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올빼미와 워터는 촛불 앞에 마주 앉아 차를 마셨습니다. 워턴이 말을 꺼냈습니다. 이야기 하나 해도 돼? 뭔데? 오늘 여기로 올 때 말이야. 무지무지 겁이 나긴 했지만 하늘을 날아다니니까 재밌더라. 가고 싶은 대로 마음껏 날아다닐 수 있다면 정말 멋질 거야. 그렇긴 해. 올빼미는 그렇게 말하고 잠시 생각했습니다. 그래, 그게 말이야. 좋긴 해. 사실 가끔씩 아주 높이 올라가 온 세상을 내려보면 천천히 나는 것처럼 신나는 일도 없지. 하지만 조심하지 않으면 큰일 나. 올빼미는 언젠가 천둥치는 비바람 속에 갇혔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때 올빼미는 우박과 번쩍거리는 번갯불 틈에서 몇 시간이나 헤맸다고 합니다. 워터는 올빼미 이야기에 푹 빠져들었습니다.